안녕하세요, 원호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신발은 온러닝 제품들이고 다 올검, 검정색 신발들로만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저는 평소에 뛰는 거랑 걷는 거 둘 다 좋아하고 둘 다 만족을 할 수 있는 신발들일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요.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릴 건데 솔직히 러닝화 보려고 들어오신 것 같진 않고 요즘 뭐 패션 러너라고 하나? 저는 약간 하이브리드긴 한데 제일 우선순위가 건강이고 그 다음에는 당연히 이뻐야 되고 저는 약간 그 중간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거는 일단 신발이 검정색이면 코디하기도 쉽고 더러워져도 별로 티가 안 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검정색 운동화들을 좋아하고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리면 일단 처음은 제가 직접 많이 뛰고 많이 걸어본 클라우드몬스터. 솔직히 뭐 편한 거는 여기 있는 신발 다 편하고 차이가 있다면 쿠션감이나 사이즈감, 무게감 뭐 이 정도만 차이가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사이즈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 제 발볼도 넓고 발등도 높은 편이라서 보통 신발을 오버사이즈해서 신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보통 반 사이즈 up이나 한 사이즈 up을 추천하는데 저는 한 사이즈 up을 했어요. 정 사이즈가 260인데 265랑 270 둘 다 신어봤는데 저는 270이 맞았어요. 제가 신발 사이즈를 고를 때 그 정확한 기준이 하나 있는 게 발볼에 맞춥니다. 신발을 딱 맞춰서 신으면은 앞에 발가락이 여유 공간이 없어서 다 펴지지 않을 때가 있는데 그게 발에 정말 안 좋아요. 사람 족형마다 다르겠지만 새끼발가락이 눌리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엄지발가락이 좀 불편한 경우도 있을 수 있거든요. 발볼에 맞추게 되면 온 발가락이 다 편하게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발볼에 맞춰서 신발을 고르는 편입니다. 여튼 그래서 클라우드 몬스터는 한 사이즈 up해서 270을 신고 있는데 여태까지 뛰면서 쟀을 때만 한 300km 정도를 신었고 그 외에도 여행 갈 때나 평소에 산책할 때나 걸어 다닐 때 많이 신기 때문에 정말 많이 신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뭐 디자인이나 쉐입 같은 거는 이미 많이 보셨을 테니까 뛸 때 많이 신어가지고 보시면은 이 부분이 약간 터졌어요. 근데 뭐 신을 때는 지장이 있는 부분은 아니고 아직도 잘 신고 있는 신발인데요. 밑창도 아주 많이 갈렸죠. 전체적인 쉐입을 보시면은 이런 느낌. 실물은 무난하다. 일상에 신기도 좋고. 근데 한 가지 이게 아무래도 쿠션감이 굉장히 좋은 신발이라서 평소에 걸을 때는 발이 끌린다고 해야 되나? 좀 그런 경험을 많이 했어요. 워킹화로서는 막 엄청나게 추천을 해드리긴 좀 그런데 러닝화로서는 정말 잘 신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 다음 제품은 클라우드몬스터 보이드. 이거는 사실 거의 비슷해요. 클라우드 몬스터랑. 클라우드 몬스터랑 비교를 해보면은 이런 쉐입, 이렇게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사이즈감이니까 클라우드 몬스터랑 사이즈감이 거의 동일했어요. 이것도 저는 270이 맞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쿠션감은 거의 동일했고 이 앞코 부분에 이렇게 덧대 있죠? 이 부분이 이런 디자인의 차이 같긴 한데 제 체감상 둘은 거의 비슷하다. 그 다음은 클라우드 몬스터 2인데요. 얘는 일단 디자인부터 좀 다르죠. 로고 부분도 광택감이 있는 재질로 되어 있고 shoelace도 보시면은 그냥 검은색이 아니라 이렇게 패턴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덜 심심한 느낌을 주고 전체적인 쉐입은 이런, 제가 클라우드 몬스터만 신었을 때 발등 발볼이 엄청 넓은 신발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얘는 260을 사봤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족형을 가지신 분들은 다 정 사이즈 가시면 될 것 같고요. 발등 발볼이 꽤 넓은 경우에는 그래도 반 사이즈 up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발볼 부분이라고 해야 되나? 이 부분이 되게 넓어요. 저도 신었을 때 발볼이 불편한 건 없었는데 발등도 높아서 그런지 엄지발가락 쪽에 압박이 있었다. 그리고 클라우드 몬스터 2가 확실히 실제로 신었을 때도 쿠션감이 느껴지는 그런 모델입니다. 이제 막 러닝을 시작하는 분들이나 푹신하고 편한 신발을 찾는 분들한테 좋을 것 같은 슈즈입니다. 그 다음은 클라우드 틸트라는 모델인데요. 이번에 로에베랑 콜라보레이션을 했던 제품이죠. 이 몬스터 친구들이랑 다른 점은 이 밑창이 달라요. 그래서 실제로 신었을 때도 착화감이 좀 다른 편입니다. 얘네는 좀 더 통통 튀는 느낌, 반발성도 있고 푹신하고 그런 느낌이면, 제가 느끼기엔 얘는 좀 더 러닝을 주 목적으로 하는 것보다는 걷거나 산책할 때 맞는 신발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shoelace를 보더라도 몬스터 친구들은 직접 매듭을 지을 수 있게 되어 있었고요. 근데 이 친구는 구매했을 때도 이런 식으로 마감이 되어 있었어요. 약간 slip-on이라고 해야 되나? 매번 신발끈을 풀고 묶지 않아도 신을 수 있을 정도의 편한 신발이라는 점이고 좀 차분한 친구다. 사이즈감을 말씀드리면은 이 shoelace를 잘 활용할 수 있으려면 너무 헐떡거리면 안 되잖아요. 신발끈을 묶거나 풀지 않고 편하게 신으시려면은 정 사이즈나 반 사이즈 up을 해서 평소에 걸을 때 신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반 사이즈 up을 한 게 잘 맞았습니다. 이렇게 각 신발의 사이즈감이랑 착화감 등을 말씀을 드렸고, 총 정리를 해보면 클라우드 몬스터 한 사이즈 up이 편하게 맞았고, 클라우드 몬스터 보이드 동일하게 한 사이즈 up이 편하게 맞았고, 클라우드 몬스터 2 얘는 정 사이즈도 맞는데 반 사이즈 up이 더 편할 것 같습니다. 클라우드 틸트 반 사이즈 up이 편하게 맞습니다. 착화감을 말씀드리면 신고 뛰었을 때 열감도 크게 느껴지진 않았고 푹신하면서 반발성도 있어서 굉장히 만족하면서 신고 있는 그런 신발입니다. 클라우드 몬스터 보이드도 클라우드 몬스터랑 거의 비슷하다고 체감이 됐고요. 약간의 차이점은 보이드가 살짝 더 무거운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그리고 이 사이드 부분에 로고가 없어요.
얘는 클라우드 테크라고 써있고 얘는 온러닝이라고 써있습니다. 그 다음 클라우드 몬스터 2는 제일 푹신했습니다. 그 다음 클라우드 틸트 같은 경우에는 몬스터 친구들보다는 쿠션감이 살짝 떨어지지만 오히려 걸을 때는 이게 더 편했다. 패션화로 봤을 때도 저는 얘가 좀 더 예쁜 것 같아요. 추가적으로 이 네 가지 모델의 차이점을 말씀드리면 tongue 부분도 조금 다릅니다. 혀 부분이라고 하죠. 클라우드 몬스터는 되게 얇죠. 얇고 무난한 tongue으로 되어 있고요. 보이드도 비슷하게 얇습니다. 일단 얘는 여기 디테일이 조금 다르죠. 클라우드 몬스터 2도 얇고 무난한 tongue으로 되어 있고요. 클라우드 틸트는 이 몬스터 친구들보다 훨씬 두껍고 푹신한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발목 부분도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 클라우드 몬스터랑 보이드는 둘 다 적당히 푹신하면서 적당한 두께감을 가지고 있는 디자인이고요. 클라우드 몬스터 2는 이 네 제품 중에서는 가장 두껍고 푹신한 발목을 가지고 있어요. 육안으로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만큼 발목 부분을 안정감 있게 지지해 줄 수 있는 신발이라는 점이고, 발목 부분을 잘 잡아주니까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러닝에 적합한 근육이 발달되지 않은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한테는 클라우드 몬스터 2가 잘 맞을 것 같습니다. 클라우드 틸트 같은 경우에도 적당히 두꺼우면서 적당히 푹신한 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어떤 추천을 해드리자면, 나는 어느 정도 뛰어봤다, 패션화도 되면서 러닝화도 되는 올라운더 포지션을 찾는다 하면은 클라우드 몬스터, 클라우드 몬스터 보이드 이 두 가지가 좋을 것 같고요. 뛰고 싶다, 그런데 나는 입문자다, 클라우드 몬스터 2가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나는 뭐 굳이 뛰는 것보다 패션화 그리고 워킹화를 찾는다 하면은 클라우드 틸트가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입고 있는 것도 온러닝 제품인데 코어 T라는 제품이고요. 저는 평소에 100 사이즈 정도를 입고 이 제품은 M 사이즈를 지금 착용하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뭐 특이한 점이 있진 않지만 가볍고 통기성도 좋은 그런 반팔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의 신발 소개는 끝이 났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사이즈감, 착화감 등을 참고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분 모두 편하고 예쁜 신발 신으면서 건강과 멋을 모두 챙기시길 바랍니다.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